빅토리아 섬에 갑니다. 공부도 하고 좀 쉬고 그렇게 가는 거였기 때문에 여행은 많이 못할 것 같아요.
Excuse me, you ordered ice latte or hot latte?
아이스 라떼.
Yeah, like it's all about the efficiency.
페리 타러 가요. 여기 와서 페리 처음 타는데 빅토리아 가려면 페리 타야 돼가지고 티버스 말고 페리야, 페리. 이렇게 가까이 있어도 되는 건가?
사실?
진짜 캐나다 같은 곳은 저 버스를 타는 거야? 아, 할 수 있겠는데? 짠, 빅토리아 다운타운 시내예요. 여기가 더 유럽 같고 느낌이 예뻐요. 약간 샌프란 기라델리 그쪽 온 기분인데? 약간 피어 39 갔다가 간 그날 느낌. 이거 설마 줄인가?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
Can I get coconut milk iced latte and breakfast sandwich? 여기 주문을 시키면 이렇게 귀여운 번호판을 줍니다. 콘센트도 있고 공부하기 딱 좋은데? 필름 2회독을 해야 해요. 친구는 약속이 있어서 갔고 저 혼자 공부 좀 하고 이따가 파티로 갑니다. 코코넛 밀크 라떼. 햄버거가 나왔는데? 원래 이런 건가? 불맛이 나요.
엘리베이터 안 가? 1,500원. 야, 저거 올릴 수도 있겠다. 네? 올릴 수도 있겠다.
연기 별로 안 나와 상관없다.
야, 내가 쓰는 거라. 형 위스키 뭐 드실래요? 내가 몰라.
옛날 농장 오두막까지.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밖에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진짜 다 젖겠어. 하지만 카페가 너무 좋은걸?
수전증. 오, 수전증.
미국이 서부에선 3대고 캐나다 전국에서는 10위. 그래서 서부에서는 UBC, SF 다음으로 규모가 크고 괜찮고, 여긴 근데 이과 중심 대학이어서 화학, 엔지니어링, 컴사가 세고 해양과학이랑 지리는 세계 1위야.
음. 어?
저 앞에 뭐.
뭐야? 다람쥐.
아, 여기 다른 거 많이 팔아.
엄청 큰데? 카페테리아. 감자 냄새 남. 따따따. 얼마나 가야 돼?
아, 우리가 지금 본 게 여기서부터 꼴랑 이만큼 본 거야.
어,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제 art, comics building, fine art가 여기 다 music 그러니까 music 이쪽에 다 있죠.
그만 보자. <laughs> 되게 약간 고등학교 같은데? 미국 고등학교? 뭔 소리지?
여기가 이제 커피.
우와! 내가 생각하던 대학교 모습인데? 쩐다. 드라마에 나오는 것 같아. 안녕. 날씨 엄청 좋아요. 원래 비 온다고 했는데. 브런치 먹으러 갈 거예요. 유명한 데가 있대요. 해가 너무 눈부셔. 블루폭스라는 브런치 카페에 가요. 여기서 제일 유명하대요.
대박이다.
시력이 안 좋아도 알겠는데? 줄이 많은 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안 많은 거야?
기다릴만 해.
아, 오케이.
And he was like right behind us. And like everybody just started running over to us.
귀여워라.
I have a list. Wow. We've been to one that was in Dallas. So I've been to four.
백인도 많고 되게 캐나다 같아. 캐나다니까. Thank you.
어, 진짜 큰데?
우와, 예뻐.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해장으로도 많이 먹어요, 여기서.
해장으로 이걸 먹는다고?
어, 기름진 거니까.
브런치를? 그래, 해장은 좀 특이하게 하는 사람 많더라.
음,
근데 해장을 해야 할 만큼 막 숙취가 있었던 적이 별로 없어서.
나도 그렇긴 하지.
여기만 유럽으로 꾸며놓은 것 같네.
옛날 건물들을 heritage building이라고 다 보존 처리를 해놓은 거 아니에요.
응.
이런 거 이제 허가받고 부숴야 되는데 그걸 안 내줘 그냥. 그러니까 다 보존이 돼.
아, 음. 포장을 천으로 파는 포장이 있거든? 근데 여러 번 쓸 수 있게? 근데 그게 fabric poster로도 쓸 수 있고 스카프로도 쓸 수 있고.
아, 뭔지 안다. 스카프로도 쓰잖아.
근데 그 재질이 달라. 그 용도 따라서.
그러니까
Fabric poster를 내가 하나를 샀었는데 그 그림이 그 장애가 있는 분들이 만든 거였어.
너 stabilizer는 안 써?
그게 뭐야?
볼더스라고 여기서 한 150년 된 초콜릿 가게. 그래서 저기 구경만 하자.
헐. 좋아? 너무 예쁜데?
들어갔다 내려가.
와. 하늘이 진짜 예쁘네.
삼권분립 들어봤지? 입법, 행정, 사법. 그중에 입법이 저기야.
음.
예쁘다.
Hello, welcome.
Hi, thank you.
Just inside to your left.
샌프란에서 갔던 미술관 생각나요.
이탈리아에서 만든 수제 타일이고 이 카누가 여기 살던 족장이 쓰던 카누래.
카누.
Right, so I always like to start my tours with a
유명한 홍차 가게에 왔어요. 빅토리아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약간 여기 한 달 살기 하고 싶어요. Is there Canadian black breakfast tea?
Yeah, Canadian breakfast.
Hot one and
Want milk or cream or nothing?
ice Earl Grey.
Regular or large?
Regular, please.
Is that just black as well?
Milk.
Milk. Is that for here or for takeaway?
For here, please.
Can I grab a name?
Claire.
Claire?
Claire, yeah. 티가 너무 많고 너무 좋고. 차가 찻잔에 담겨 있어요. 사람들 진짜 많아요. 우유 포션.
큰 차이 없군. 확실히 차이나타운 오니까 더 빨갛다. 어릴 때, 초등학교 때 그 경주 수학여행 가면 항상 이제 부모님 선물로 말도 안 되는 그 피리, 새 모양 피리랑 효자손이랑 거북이 사가잖아.
아, 여기였던 것 같은데.
뭐?
저거 방탄에 저거 표지판.
이런 골목에 있는 게 너무 낭만적인데?
선택.
우와.